무당벌레 갑옷 만들면 거미 이런 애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응. 베리 가죽도 얻어야 돼, 우리.
맞아.
우리 좀 가서 파밍 좀 많이 해오자.
응. 어, 저기 폭탄먼지벌레 있어. 하, 손 끌게. 그래, 좋다. 음, 너무 좋은데?
개 좋아.
아, 너 징그럽게 생겼어.
개징그러. 어, 여기 무당벌레인데 죽일래?
아, 뭐야. 아, 그래. 무서워 파괴지는 거 아니지? 좀 무섭다.
어.
어?
나 밑에, 나 밑에 내려가서, 나 밑에 내려가서 때릴게.
어, 버섯 포개져.
아니, 아니, 그냥 방망이로 때려. 나도 방망.
아오.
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다 다시 태어난 거야, 너?
어.
<laughs> 근데 금방 갔다 왔네?
여기 안에 뭐 있음?
여기로 가는 거야, 너? 오, 오,
오. <laughs> 아이, 개, <laughs> 개 커.
둥지였어? 왜 두 마리씩 있어?
아, 그니까.
와!
어머, 어머머.
모기야, 모기?
쟤 뭐야?
모기!
걔 죽여볼까?
잠깐만. 쟤 죽일 수 있어?
어, 잠깐만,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여기 너무 날라당겨.
걔 꼈다, 꼈다, 꼈다.
아싸!
아싸, 아싸. 다 꼈다. 아싸.
아싸! 죽였다!
어떻게 저렇게 가지런히.
화살이 여기 두 개나 떨어져 있어.
어? 아, 아, 뭐야, 뭐야. 모기야.
어?
아우, 아우.
아이씨, 두 마리다, 미친.
아우, 너무 아파.
너 두 마리 쫓아오는데?
<laughs> 씨.
My lucky backpack. Get out of my face, mosquito.
어우, 개 아파. 어, 어, 뭐야, 뭐야. 에? 아이고. 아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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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laughs>
아, 왜 자꾸 와. 안 싸운다고.
우리 가자.
개무섭네, 모기.
잠깐만.
어. 갔지?
응. 아니야, 아니야?
안 갔어? 안 갔어?
나와. 왼쪽 버튼 누르면은, 뭐 됨. <laughs> 나 방어구 다 사라짐.
그러네? 그래서 빨리 죽나 보다, 우리.
그니까. 어.
아우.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언니 때리고 해봐.
어, 야. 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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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 가, 딴 데 가자. 뭐야? 근데 죽여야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얘 둘 싸운다.
아, 진짜?
둘 싸우는 거 아니야? 우리, 우리한테 오는 거구나.
우리한테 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씨. 아니, 넌, 너니 너무 아프지?
아, 죽었어.
Damn, it's broke.
아니, 거미, 거미, 거미. 어, 어.
아우. 아, 안 오네.
거미?
어. 무당거미 주니어가 오는데? 어이씨, 쟤도 온다. 큰 애가 온다. 아, 또 지랄, 또 지랄. 쟨 죽였어. 아, 왜 뒤에서 죽냐?
밖에 거미 새끼도 있어.
그냥 뛰어서 갈까? 그냥 뛰어서 집 갈까?
돌아서 가야 되는데.
아니면 달걀을 만들어서 빨리 잘까?
좋은 생 만들었어.
언니 있어? 어.
Feeling a little.
<laughs> 아우, 진짜.
아, 미쳐.
어머, 잠깐만.
아!
가자, 그냥.
야야야, 거미 온다, 거미 온다. 너 거미 쫓아가자.
어머. 아우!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어, 나, 나 왜 이래.
거의 다 죽였는데. 여기 유일해, 그냥 여기로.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언니 이제 간 거 같아, 간 거 같아. 어, 언니는 안 된다, 야.
어!
어, 됐다.
우선 집에 가자.
응, 가자.
어디로 가지?
아, 너무, 너무 고됐어.
쟤네랑 좀 죽여야겠어.
아, 우리 빨리 무당벌레 죽여가지고.
이거 무당벌레 갑옷을 만들어야 되는데.
폭탄먼지벌레도 죽여야 되고. 때릴 거야?
하나, 둘, 셋.
어, 기절, 기절.
왜 기절했어?
아오! 죽였다, 죽였다.
오. 어디?
좋은데, 우리 앞에.
어, 보인다.
죽이자.
어. 얘 쏜다, 얘 쏜다, 이거 조심. 얘 왜 올라오지?
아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오. 아, 얘 생각보다 막 그렇게 강하지 않네?
그니까.
그리고 폭탄먼지벌레 아마 다섯 개 있을 거니까 육포건조대 만들어서 가죽 만들고 오자.
베리 가죽?
응.
우리 거기 거미 있는데 가서 배, 블루베리도 많이 캐오자.
그니까. 뭐야? 어, 뭐야? 이거 하나밖에 안 걸어졌어? 아, 세 개 걸었어?
세 개.
솜털 같은 민들레 씨앗?
몰라, 아까 나 얻었어.
이거 그 안다는 거 아니야? 장착하고 끝없이 날아다니라는데?
어, 그거 해, 그거.
내가 이거
너가 해, 너 많이 쓰니까.
뭐야?
뭐야? 저기 거미가, 에?
어머, 이제 거미가 왜? 어머,
뭐야, 얘? 늑대거미 왜 왔어?
어? 어?
뭐야?
어머,
쟤 왜 왔어?
어머, 우리 우리 집, 우리 집.
아, 잠깐, 다 부서진다. 와, 진짜 개세다. 집, 집에, 집에서 못 태어나?
I don't feel so good.
어?
집 설정 안 했나 보다. 어, 집 좀 볼래. 왜 왔, 왜 왔어?
어, 어.
Sounds like it's all clogged up.
부활 물량에?
아, 근데 언니 막기 하니까 바로 안 죽어.
아, 막기를 안 했어, 계속. 아, 우리 도토리. 이거 못 부셔진 거야. 아우, 다 부쉈네, 여기.
아니야, 근데 그거야.
아씨, 짜증나.
원래 여기가 뭐였지? 문이 아니었나? 그냥 이렇게 뚫려 있었나?
어, 뚫려 있었어. 어, 근데 여기 뭐 렉 걸려서 여기까지 올라오더라?
아, 아, 그러니까 갑자기 이 층으로 점프했어, 걔가.
어, 얘 뭐야, 왜, 여기, 여기, 왜 여기 있어, 얘네?
죽이자.
얘네 이제 우리 쪽으로 온다? 근데 저 근데 내 가방이 자꾸 저기 있다고 뜨거든? 근데 저렇게 멀리서 죽었었나? 아, 저거 좀 갖고 올게.
어.
어, 거미 살아. 안, 안 갖고 와도 될 것 같아.
<laughs>
블루베리 좀 몇 개 떨어뜨려 놓을까?
아니, 뭐, 화살은 뭐 많으니까.
There's some of those little spiders over here.
무당벌레 머리가 여기서 나와?
응.
무당벌레 노린재, 엥? 폭탄먼지벌레 이거 아까 얻은 건가?
난, 난 없는 줄.
노린재도 얻었는데?
대박. 거미 소리가.
그니까. 거미 있는 거 아니야?
어, 나, 내가 빨리 뛰쳐나오면 돼.
이거 이거 이거. 어, 무서워.
어, 괜찮은 거 맞아, 이거? 어? 저거 뭐야?
헉! 없앨 수 있나? 어!
왜, 왜, 왜?
너무 많아. 징그러워. 들어가나? 그냥 장식인가?
장식이래.
<laughs> 안 되나 봐.
아니, 이거 맞아? 안 해?
에?
이거, 이거, 아, 저, 저 뭐야?
Having a little peek.
이게 뭐야?
뭘 사용해야 돼? 저걸 하기 위해 오는 건가 봐. 이게 뭐야? 이거 활성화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방금 방어라고 이, 이, 이 애벌레 거미들이.
활성화 하면은, 활성화 해볼까?
해봐.
They're coming!
어?
온다는데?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뭐가 와?
아, 쟤네들이 저거 부시는 것 같아, 기계.
Larva in my area.
아, 저걸 막아야 돼?
에? 아, 저걸 막아야 돼?
그런가 봐.
수리 필요함인데?
뭐야, 그럼 괜히 했네, 지금?
조사하고 올게. 어머!
They're attacking our...
무당거미? 아오! 나, 나 죽었다.
Can't move. It's too sticky.
거미 죽였어.
누구? 죽였어?
어. 오.
죽였어, 죽였어.
아. 와, 우리 집.
Uh, need a little decongestant?
아니, 근데 이거 빨강색 이렇게 아픈 거 어떻게 해? 아, 수리도구 있어야 되는 건가?
어, 수리도구 제작할 수 있던데.
어어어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진짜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었다.
이 판자는 뭐야? 내가 들고 있는?
이슬 채집기 둘 다 없어졌네.
아, 여기 울타리도 없어졌네.
어.
Nice and safe.
어머. 얼굴이 없어. 어, 여기 그거 있다. 까마귀 깃털.
아우, 아우. 음. 무당벌레 흉갑. 응?
오.
아우.
어우, 잠깐만. 어우, 잠깐만.
아, 나 혼자 싸우니?
아니, 잠깐만. 나 지금 얘네 세 명한테 쫓겨.
나 지금 여기 여섯
싸우고 있어?
명. 어.
어디? 뭐? 너 왜 이렇게 많아?
아!
Falling and I can't get up!
어, 야, 야, 반딧불이랑 싸운다.
구해줄게. 좀 기다려.
반딧불이랑 막 싸우고 난리나.
그니까.
아, 십육 초야. 십오, 십사, 십삼,
얘만 죽이면 되는데?
십, 오, 팔, 칠.
Little help here! Max, no playing around. I'm back in. Big ant, big ant.
저 난리나. 갑자기 풀로 나한테 오니.
반대뿔한테 빙글빙글 돌면 돼.
어, 여기 위에 올라갔더니. 오, 쟤 대박이야.
그니까 진짜 대박이다.
응.
개쎄 개쎄. 더 끌고 올게.
응.
야, 끌고 와.
Check out that firefly.
반대편이 딴 데 가는데? 마, 많, 많더라고, 은근히.
Nice and safe.
어, 우선 방독면 지금 만들어서.
음.
Armoring up.
음, 어, 목소리도 약간, 그치?
어, 그러네. 어, 뒤에 무당거미 개 큰 거거든?
I'm trapped in a web!
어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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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틀려, 그냥.
오, 오,
아, 마키 왜 이렇게 다 틀리니?
Nice snooter, dude.
어, 어, 여기 앞에 있는 것 같아.
왜? 어디?
연기 뿌연 게.
어, 맞다. 잠깐, 쓰자.
아, 잠깐만.
Safety first. I'm all geared up.
맞네, 있다. 왜 이렇게 커?
오, 뭐야?
가스, 가스.
어, 뒤에도 있어.
빠져봐, 빠져봐. 안 보여, 안 보여. 아, 너한테 가는데?
두 마리인데?
나의 타이밍 알았어.
Broke it. In case you couldn't tell from the smell,
아! 나 이거 조금만 죽이면 되는데.
나의 타이밍, 타이밍 얘는 좀 쉽네.
난 어렵던데?
약간 엉덩이 뒤로 뽕, 푹.
왜 그래?
어, 쟤 싸운다.
We're gonna look
아닌가? 나, 날 싸우는 건가?
아니, 왜 나한테 오냐고.
The end of the rope for that.
아, 잠깐만. 갑자기 모기 다 사라짐?
아, 모기 죽었어.
아, 죽었어?
어.
어머,
At least I didn't lose all my stuff.
저기 모기 개 많다.
다 싸웠네.
모기가 죽었네.
모기 다 얻었어?
하나 얻었어. 한 마리만 죽어있던데?
그래?
If I lost this.
끌고 올게.
아, 이거 막기만 잘하면 되는구나.
응.
저 싸우고 있어, 아직도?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나 괜찮아, 괜찮아.
아우. 아우, 아파. 아우, 됐다. 근데 모기 괜찮네, 생각보다. 이 개미 몽둥이로 때리니까,
어, 페어, 어, 그, 이거 막는 것만 잘하면.
응.
어, 나 손상됐다, 이거.
나도, 나도.
가자, 가자, 집 가자.
가자.
Meals on wheels.
아, 근데 애벌레가 더 센가 봐. 모기 바로 죽대.
애벌레가 많아서 그런가? 아, 근데 애벌레 아프긴 아프더라.
아, 그럼. 개 아파!
베리 가죽? 베리 가죽 지금 한 사람 만들 수 있는데?
그럼 만들어. 뭐? 곤충 망치?
어, 어, 만들었어. 오, 대박이야. 우리 유구치도 때리러 가야겠다, 그럼. 드문.
죽여.
민트 화살?
아, 근데 민트는 구하기 어려울 것 같아. 나 꿀맛 싸볼까?
어머, 뭔 소리래?
아, 얘 독가스 있어? 어,
어, 어, 징그러워.
죽였어. <laughs>
어머, 어, 좀 불쌍한가? 좀 포실포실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얘 근데 공격을 안 해.
엥? 그래? 어, 뭐.
독가스 같은 거 뭐 저장할게.
Better than nothing.
종료.